행복한 정시기도 시간입니다. 새해가 이제 활짝 열렸습니다. 우리의 가는 길은 시온의 대로같이 열려 있습니다. 그러나 그 길을 내가 가지만 내가 갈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우리 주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 아는 얘기지만 기본적인 거 우리 잠깐 알고 지나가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우리가 먼저 해야 될 게 뭐냐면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것이 신약 성경의 핵심입니다. 아주 규정한 말씀입니다. 예수가 인생의 모든 문제 해결하신 그리스도다. 우리는 그걸 믿고 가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왜 우리는 그리스도가 필요했는가? 왜 우리는 꼭 예수를 믿어야만 되는가? 그걸 꼭 알아야 되겠죠. 먼저 간단히 얘기했습니다. 하나님이 원래 사람을 창조하신 창조 원리가 있어요. 창조 원리. 창조 원리인데 하나님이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우리를 만들고 정복하고 다스리라. 이렇게 처음, 처음부터 그러겠어요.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았고, 그런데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따랐냐? 이 장 칠 절에 보니까 흙으로 거기에다가 생, 하나님의 생기를 불어넣었더니 우리가 영적인 존재, 생명이 되었더라. 원래 우리는 흙으로 만들었는데 거기다 생기를 불어넣으니까 하나님의 형상은 신적 존재가 된 거죠. 그런데 더 중요한 건 <clears throat> 이 장 십칠 절에 하나님과 소통할 수 있는 사람, 의사가 서로 전달되고 결단하고 있고 자유의지를 주는, 그리고 하나님 명령에 순종하는 이런 사람을 만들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요. 그냥 로봇도 아니고 기계가 아니라 충분히 하나님과 소통이 되고 이해가 되고 하나님의, <clears throat> 하나님의 뜻을 아는 사람으로 된 거죠. 그런데 이 인간이 어느 날 타락한 사건이 벌어져서 잘 알잖아요. 창세기 삼 장 일 절로 사 절에 사탄이 마귀가 아담과 하와의 마음을 미혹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먹지 말라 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말씀을 따먹어 버린 거죠. 그래서 결국은 뭐냐, 하나님을 떠나게 된 거예요. 오늘날의 문제는 하나님을 떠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양이 목자를 떠나가고 <clears throat> 또 가지가 포도나무에서 떨어져 나가는 그런 일들이 있다니까요. 그래서 우리가 떠나면 죽는 거예요. 인간은 하나님을 떠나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흙에 불과한 거예요. 말씀을 잃어버리면요, 하나님의 버림을 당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떠난 것이 인생에, 왜 떠났습니까? 원죄 때문에. 원죄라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버린 게 원죄죠. 왜 그랬습니까? 원인자가 있어요. 원인 제공자 사탄. 그래서 우리가 모든 사람이 운명에 잡히게 되고 죄와 사망의 법에 잡혀서 하나님을 떠나서 이 땅에 나 홀로 사는 외롭고 힘든 존재가 됐죠. 도저히 우리가 살 수가 없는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는데 우리에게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어요. 그 그리스도인데 그리스도는 세 가지 권세를 가진 걸 그리, 와, 그리스도라고 하잖아요. 창세기 삼 장 일 절 마귀의 일을 멸하러 오신 왕 중의 왕, 그리고 우리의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해방하신 참제사장, 그리고 하나님 만나는 길, 하나님 떠나는데 하나님 만나는 길 대신 선지자, 이 왕, 제사장, 선지자를 합쳐서 한 단어로 말하는데 그게 그리스도죠. 근데 누가 그리스도입니까? 소크라테스가 아니라 석가모니도 아니고 공자도 아니라 맹자가 아니라 누굽니까? 바로 예수께서 구원, 우리를 구원하신 제 그리스도라죠. 그래서 그분은 완전한 구원을 주신 거예요. 흠이 없습니다. 절대 멸망할 수 없는 만큼. 그런데 여기서 끝난 게 아니라, 많은 사람이 여기서 구원받았다 하는 것이 끝나는 게 아니라 우리에게는 언약의 여정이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미션이 있다는 거예요. 출애굽을 했으면 가나안을 정복하라는 명령이 있는 거죠. 그러면 보세요. 그러면 우리가 정복해야 될 세 가지 원수가 있어요. 첫째는 나예요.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인데 우리는 육신의 생각이 잡혀서 내가 제, 제 가장 무서운 원수요. 그래서 나를 나를 이길 수 있는 게 갈라디아 이 장 이십 절 아닙니까? 두 번째 얘기했습니다. 우리 두 번째 저기 사탄입니다. 사탄이 어떻게 했냐면 온갖 재앙과 저주를 다 갖다 준 거예요. 욥기 일 장 육 절에서부터 이십 절에 보니까요, 온갖 막 그냥 전쟁을 일으키고 도둑을 갖다 주고 불이 나게 하고, 그래서 욥의 환, 모든 재산이 다 불이 나게 하고, 심지어는 욥의 몸에다가 질병을 집어넣어서 죽음 직전까지 몰고 가는, 이걸 누가 갖다 줍니까? 마귀가. 또 세 번째 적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세상을 사랑하는 자는 하나님의 원수가 된다. 야고보 사 장 사 절에 있거든요. 우리는 이 세 가지 원수를 이기지 못하면 절대 세상을 이길 수도 없고 세상을 우리가 응답과 축복을 누릴 수도 없는 거, 다른 사람을 살릴 수도 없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능력 세 가지가 있죠. 성령의 내주, 성령의 인도, 성령의 역사입니다. 성령의 내주는 내가 보증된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이 내 안에 함께 계심으로 인하여 내가 하나님의 신분이죠. 두 번째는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 그리스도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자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하나님이 완벽하게 준비해놓고 우리를 부르신 거예요. 새해가 밝았는데요, 하나님의 자녀에게 주시는, 하나님이 예비해놓고 인도하시는 새해라는 게 있어요. 새해. 그렇죠? 그 새해, 하나님이 우리를 신령한 복을 위해서 준시, 그리고 하나님이 때가 따라서 성령의 역, 마가다락방에 성령으로 역사하시듯이 역사하시는 성령 내주 인도 역사, 이것만이 완전한 나의 미래예요. 그래서 우리는 완전한 우리의 원, 우리의 과거, 과거 문제에 완전하게 하신 그리스도, 우리의 미래 문제를 완벽하게 해결하신 성령님, 그리고 오늘도 우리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고 하나님의 생기를 우리 불어넣어서 말씀 충만하게 만드시는 오늘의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는 하나님의 아버지의 보좌의 권세. 사랑하는 여러분, 조금 빠르고 복잡했습니다만 우리는 구원받은 정도로 끝난 게 아니에요. 구원도 완전합니다. 우리의 미래도 완전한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가지고 새해에 승리하는 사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새해 더욱 우리가 믿음에 굳게 서게 하고 말씀의 성령이 충만함을 주셔서 하나님 모든 우리가 흑암의 권세를 이기고 죽은 자를 살려내고 병든 자를 고쳐내고 잃어버린 자들을 찾아내는 하나님의 사역 속에 쓰임받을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